이번 동작은 물통을 이용하여 후면 삼각근을 발달시키는 seated rear lateral raise라는 운동입니다. 상체를 지면과 수평에 가깝게 숙이고 팔꿈치는 약간 접은 상태에서 팔을 내려주세요. 팔꿈치를 고정시킨 채 숨을 내쉬며 어깨 후면의 힘으로 천천히 양옆으로 들어올려주세요. 어깨 높이까지 올린 후 잠시 멈추었다가 천천히 시작 자세로 돌아와 주세요. 손등이 앞을 향하게 되면 후면 삼각근과 견갑골을 안정시키는 능형근, 등 상부 근육을 함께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.